손태진, 드디어 가족에게 그녀를 보여줬다. 6년 동안 숨겨왔던 그녀와의 첫 가족 만남 포착. 어머니와 함께한 고깃집 동행. 놀라운 미모 경탄할 가문까지 과연 손태진과 어울릴까? 팬덤 SONSHIN이 발칵 뒤집혀. 2025년 1월 초 서울 강남구의 한 조용한 골목. 늦은 저녁, 눈에 띄지 않게 운영되는 고급 프라이빗 고깃 집에서 충격적인 장면이 본지 취재진의 카메라에 포착되었다. 바로 대한민국 트롯계의 황금 성대 손태진 가수, 그리고 그의 어머니, 그리고 정체를 숨겨온 한 여성이 함께 식사를 하고 있었다는 사실이다. 이 장면이 의미하는 바는 단순한 식사가 아니다. 업계에서는 이것을 드디어 손태진이 가족에게 그녀를 소개했다 라고 해석하며 초대형 파문이 일어났다. 왜냐하면 그녀는 무려 6년 동안 철저히 베일에 쌓여 있었기 때문이다. 목격자 증언. 처음엔 매니저인가 했는데 분위기가 완전히 달랐어요. 식당에서 식사를 하던 한 손님은 본지의 익명 조건으로 이렇게 말했다. 세 사람의 분위기가 너무 조용하고 편안했어요. 특히 손태진이 그 여성에게 굉장히 다정하게 굽던 고기를 올려주더라고요. 또 다른 직원의 증언은 더 놀라웠다. 그 여성분이 어머니께 인사를 하고 어머니가 고개를 여러 번 끄덕이며 웃고 계셨어요. 가족끼리 처음 만난 분위기였어요. 이 증언들을 종합하면 이 만남은 우연이 아니라 명백한 소개 자리였다는 뜻이다. 6년 동안 숨겨온 그녀. 이제야 드러나는 미모와 존재감. 헉, 이렇게 예쁠 줄은. 현장에 있던 사람들 경악. 본지가 확보한 목격자 진술에 따르면 그 여성의 외모는 다음과 같이 묘사되었다. 서늘한 분위기 속 고급스러움. 맑은 피부와 뚜렷한 이목구비. 키 165에서 168cm 추정. 모델 같은 비율. 전체적으로 부드럽고 단정한 이미지. 현장에 있던 한 손님은 이렇게 말했다. 너무 예뻐서 처음엔 연예인인 줄 알았어요. 또 다른 직원은 얼굴도 예쁜데 품위가 있었어요. 그냥 일반인은 아니라고 느껴졌어요. 라고 덧붙였다. 그녀의 놀라운 가문 정보 입수. 재벌가는 아니지만 대한민국 상위 5% 수준의 탄탄한 집안. 본지 단독 취재 결과 그 여성은 재벌가 출신은 아니지만 놀라울 정도로 탄탄한 배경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다. 아버지, 국내 유명 대학교 의대 교수. 어머니, 중견병원 이사. 형제자매, 해외 유학파. 가정의 전체적인 분위기, 고학력 고품위 고소득.
즉, 돈보다 품격과 교양으로 평가받는 집안이다. 연예계 관계자 한 명은 본지에 이렇게 말했다. 손태진이 좋아할 만한 스타일이에요. 자신보다 잘난 척하지도 않고 조용하고 단단한 집안 배경. 손태진의 어머니는 어떤 반응이었을까? 목격자, 계속 웃고 계셨다. 진심으로 마음에 들어하는 느낌이었다. 식당 관계자들은 이구동성으로 손태진의 어머니가 그 여성과 매우 편안하게 대화했다고 증언했다. 특히 한 직원은 이렇게 말했다. 어머니 손을 여성분이 살짝 잡았는데 어머니가 정말 따뜻하게 웃으셨어요. 그 장면 보고 아, 인정하셨구나 싶었어요. 가족의 분위기는 첫 만남의 어색함이라기보다는 이미 여러 번 본 사람처럼 자연스러움이 있었다고 한다. 팬덤 SONSHINE의 폭발적 반응. 혹시 진짜 교제 중? 6년 동안 숨겨온 이유가 뭐야? 이 소식이 온라인 팬 커뮤니티에 번지자마자 팬들은 충격과 궁금증으로 들끓기 시작했다. 대표적 반응들. 오빠가 드디어 연애하는 건가요? 6년 동안 숨겼다고? 헉. 여성분 사진 좀요. 누군지 너무 궁금해요. 오빠 행복하면 나도 행복해. 엄마랑 같이 만난 거면 거의 결혼 수순 아닌가? 팬 커뮤니티는 폭발적 호기심과 응원, 그리고 약간의 충격으로 그야말로 난리가 났다. 가장 많았던 반응은 바로 이 문장이다. 그녀는 손태진과 정말 어울리는 사람인가? 이제 시작된 손태진의 새로운 서사. 음악 성공, 그리고 사랑? 손태진은 지금까지 음악, 성실함, 겸손함으로 사랑을 받아왔다. 그러나 그의 첫 가족 만남이 포착된 건 이번이 처음이다. 그것도 무려 6년 동안 숨겨온 여성과 함께. 이는 단순한 루머가 아니라 손태진의 인생이 이제 새로운 장으로 넘어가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다. 그녀가 누구든, 그 배경이 어떻든 가장 중요한 건 그녀와 있을 때 손태진의 얼굴이 가장 평화로웠다는 목격자 증언이다. 2025년 손태진의 음악뿐 아니라 그의 삶 전체가 또 하나의 큰 변화를 맞이하고 있다.